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요. 블랙핑크 로제, 아파트로 영국 싱글 차트 정상 조준. 블랙핑크의 멤버 로제가 신곡 아파트로 영국 싱글 차트 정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로제는 솔로 아티스트로서도 뛰어난 실력을 입증하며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감성적인 멜로디와 깊은 가사가 특징으로 로제의 독특한 음색이 돋보이는 곡입니다. 이번 신곡은 로제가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하여 그녀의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을 담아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로제는 이 곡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아파트는 사랑과 이별 그리고 그리움이라는 보편적인 주제를 다루고 있어 많은 이들에게 공감대를 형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로제는 블랙핑크의 글로벌 인기를 바탕으로 솔로 활동에서도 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첫 솔로 앨범 아은 발매 직후 여러 차트에서 1위를 기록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번 아파트 역시 그 연장선상에서 많은 사랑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영국 싱글 차트는 경쟁이 치열하지만 로제는 이미 여러 차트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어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팬덤인 블링크는 로제를 응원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스트리밍과 투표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로제는 다양한 프로모션 활동을 통해 아파트의 인지도를 높이고 있으며 뮤직비디오와 라이브 공연을 통해 팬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뮤직비디오는 로제의 감정 표현과 독창적인 비주얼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로제가 아파트로 영국 싱글 차트에서 정상에 오르게 된다면 이는 그녀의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과 진솔한 음악으로 승부하는 로제의 행보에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활동이 기대되는 가운데 로제의 아파트가 어떤 성과를 거둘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잘해볼게요.